쿠키. Good morning.
쿠키. 출발! 지금은 쿠키랑 스와니 크릭 파크에 가는 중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8시 반쯤에 일어나가지고 퀴즈가 있어서 그것 좀 보고 엄마랑 산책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. Нормальный.
Не нормальный.
Normal. 러시아 말로 뭐예요?
Нормальный.
엄마도 유튜브 해야겠다. 러시아 말 가르쳐주는 거 해. 오늘은 안녕하세요를 배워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는 러시아 말로 Здравствуйте. Как тебя зовут? 너 이름이 뭐니? Меня зовут Уанна.
В этом парке очень хороший запах, пахнет цветами, акацией.
너 왜 다시 왔어? 뭐 먹을 거 줄까? 저는 이제 월마트에 가서 염색약을 사고 오늘 저녁에 염색을 할 겁니다. 이만큼 자랐어. Let's go. 지금 car wash 하러 왔는데 oil change도 해야 돼서 그냥 하는 김에 같이 하려고 왔습니다. 여기 안에 들어가려고 보니까 코로나 때문에 안에 지금 못 들어간다고 써놨어요. 날씨는 좋네.
밖에 세차를 하고 있습니다. 아까 세차를 하고 나왔는데 여기 이런 거 보이시죠? 이게 안 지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거기서도 닦아보니까 안 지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지금 hydrogen peroxide랑 70% 알코올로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. Windshield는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. 여기 빼고. 나름 깨끗해졌는데 그래도 잘 지지가 않네요. 이거. 아, well. 월마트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가고 있어요. 원래 다른 쪽이 입구였는데 입구를 바꿔놨네요. 여기 색이 이렇게 많은데 뭘 사야 될지 고민이네요. 저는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hand sanitizer section은 비어있네요. 아까 낮에 가서 산 염색약은 이 왼쪽 건데 이 옆에 읽어보니까 Not recommended on red hair or hair that is darker than medium blonde 라고 써져 있어서 여기가 이게 medium blonde거든요. 근데 제가 머리가 더 dark해가지고 안 나올 것 같아서 다른 염색약 지금 가서 사왔습니다. 이걸로 염색을 해보겠습니다.
합시다.
Let's do it!
A few inches later.
지금 샴푸를 하고 나온 상태인데요. 머릿결이 좀 상한 것 같아서 올라플렉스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컨디셔너는 아니고 bond builder예요. 그래서 이걸 쓰면 머릿결이 좀 나아질 겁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영상에선 잘 안 보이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.
궁금하실 것 같아서 다음날 영상을 찍어보는데요. 제 지금 머리 상태는 이렇습니다. 집에서 한 거 치고 잘 나온 것 같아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